안녕하세요. 진마켓 골프의 파울신입니다. 어, 탈무드가 가르쳐주는 어, 중요한 그 골프 지혜, 이런 내용을 말씀드릴까 합니다. 어, 유대인은 어, 세계적으로 그 위세가 아주 대단합니다. 어, 잘 아시다시피 어, 유대인은 교육을 대단히 중시합니다. 어, 그 바탕에는 이제 탈무드라는 책이 있습니다. 총 이십 권이나 되면서, 어, 되며, 어, 그 내용을 그 거의 다 이제 읽을 수도 없고 다 알 수도 없습니다. 더구나 한국에 다, 어, 번역이 되어 있지도 않습니다. 아, 총 일만 이천 페이지라고 합니다. 방대하다고 합니다. 이 탈무드라는 책은 유태인, 유태인의 그 정신적인 지주며 또 경전, 그리고 잠언집이고 또 문학이기도 합니다. 삶의 지혜는 물론이고 처세술과 관련된 그런 그 훌륭한 교훈, 그리고 일화들이 이제 있는가 하면 또 어린이들에게 재미있는 그런 교훈과 이제 우화를, 우화를 담고 있습니다. 제가 갑자기 그 유대인의 탈무드 얘기를 들고 나온 이유는 그 탈무드가 주는 그 삶의 지혜들이 우리가 골프를 치는 데 있어서 대단히 그 지혜와 많이 닮아서 이제 들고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골프에서 필요한 열, 열두 가지 지혜를 탈무드를 인용을 해서 설명을 할까 합니다. 어, 이 지혜들이 그 삶에서도 그리고 또 골프를 칠 때도 잘 구현되기를 기대합니다. 어, 첫 번째는 어, 처음 만나는 사람에게서 무언가를 배우려는 자세를 가진 사람은 어, 현명한 사람이다. 아, 골프를 누가 치든지 간에 또 동반자가 얼마나 잘 치든 어, 못 치든 상관없이 동반자에게서는 반드시 배울 점이 있습니다. 어, 고수든 하수든 간에 나름의 골프 세계를 이제 그 가지고 있습니다. 함께 라운드를 하면 그 사람의 인생 또 사업에 대한 특별한 경험 이런 것도 어, 들을 수가 있습니다. 어, 다양한 사람과 마음을 터놓고 신뢰를 다질 수 있는 점에서는 어, 골, 어, 골프가 이제 큰 매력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그 흠없는 친구를 사귀려고 하면 절대 친구를 사귈 수 없다. 어, 골프에는 완벽함이란 없다, 이렇게 봐야 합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골프 핸디캡은 실수의 합이다, 어, 그렇게 이제 얘기합니다. 실수 없이 잘 치려고 하는 것은 어, 우리가 이제 바라는 것이긴 하지만 어, 매번 우리는 많은 실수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가끔은 아주 짧은 퍼팅을 한타 실수해서 우승을 놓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골프를 치는데 실수를 안 하려고 하는 방법은 어, 골프장에 안 가는 그, 어, 그것 말고는 없습니다. 아, 그래서 그 무결점 친구를 사귀려고 하다가는 어, 평생 친구를 사귈 수 없는 것과 이제 같습니다. 어, 세 번째는 어, 두 번째 화살을 준비하지 마라. 어, 두 번째 화살이 남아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어, 첫 번째 화살을 집중하지 못한다.
어, 혼자 라운드를 혹시 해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누구 보는 사람도 없고 또 뒷팀이 쫓아오지도 않기, 않기 때문에 예, 마음에 들지 않으면 어, 두 번, 세 번 어, 연습 삼아 더 쳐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 재미도 없고 또 집중도 되지 않습니다. 잘못 치면 또 치면 되니까 재미가 없고 이제 집중이 안, 어, 집중이 안 되는 것입니다. 항상 어, 지금 샷에 최선을 다해서 어, 집중하는 태도, 어, 그러니까 아, 이번이 마지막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샷을 하면 더 이제 잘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 결과는 다음 다음 문제입니다. 아, 이번 샷이 항상 그 인생 그 마지막 샷이다 생각을 하고 플레이를 하면 어, 더 좋은 수카를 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네 번째는 어, 그 사람 입장이 되기 전에는 어, 절대 그, 그 사람을 비난하지 마라. 골프에서 동반자도 물론 실수를 합니다. 아, 그때 왜 그런 엉터리 샷을 해서 그런 실수를 한 것인지 어, 함부로 그 비난하면 좋지 않습니다. 그 사람 나름대로는 뭔가 사정이 있을 것이고 또 최선을 다했으나 아, 실수를 어, 할 수 있습니다. 아, 골프를 할 때 역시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하는 어, 배려하는 그런 마음이 필요합니다. 어, 다음은 어, 승자는 어, 눈을 밟아서 길을 만드는 편이고 또 패자는 눈이 녹기만을 기다린다. 골프도 인생처럼 남보다 앞서서 개척하고 노력하는 사람이 이제 고수가 된다, 이제 그런 말입니다. 어, 비가 오거나 춥다고 해서 왜 나만 오면 이렇게 비가 오는가 이렇게 불평을 하는 사람은 어, 틀림없이 예, 하수입니다. 어, 비가 오면 나만 만나 곧 그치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며 더 집중하여 어, 역동적으로 라운드를 즐기는 그런 긍정적인 사람은 어, 틀림없이 고수, 고수일 것입니다. 그래서 부정적이고 소극적인 그런 태도를 멀리 이제 하라고 말을 합니다. 어, 자식에게 노동의 가치를 가르치지 않는 것은 강도가 되라고 가르치는 것 같다. 부모 덕으로 부, 부족함이 없이 자라다가 큰 유산을 물려받아서 그런 다음에 곧 망하고 마는 케이스는 동서고금에 숱하게 많습니다. 노동의 그 신성함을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에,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골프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 도와주거나 대신 쳐주지 않습니다. 정말 치고 싶지 않는 그런 아주 그 까다로운 퍼팅을 할 때도 자기 책임 하에서 쳐야 합니다. 이렇듯 골프는 우리에게 자주적인 태도를 가지라고 가르칩니다. 아, 내, 내, 매 샷을 자기가 자주적으로 결정을 하고 어, 쳐야만 합니다. 누가 대신 쳐주지 않습니다. 아, 티에서부터 어, 어, 매홀 그 홀아웃 할 때까지 자기가 주도적으로 어, 자기 책임하에 이제 쳐야 합니다.
다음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보다는 어, 마음이 그 남한테 내 보이는 것이 더 무섭습니다. 고수들 간에 이제 하는 내기 골프를 이제 구경을 하면 다들 이제 말이 이제 없다, 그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홀아웃 하면서 셈을 하고 그냥 돈을 주고 받을 뿐입니다. 속셈을 내보이지도 않고 감정의 기복을 컨트롤하기 위해 이제 말을 이제 삼가는 것입니다. 눈으로 보기에 무덤덤해 보여도 어, 마음속에는 얼마나 어, 그라인드, 어, 그러니까 마인드, 그라인드 마인드라 해서 이제 칼을 가는 마음이라고 해서 어, 그런 어, 그라인드 마음을, 어, 마인드를 가지고 이제, 이제 플레이를 합니다. 감정의 변화를 내보이지 않으려고 하는 것은 마음을 컨트롤하기 위해서입니다. 들뜬 마음과 가라앉은 그런 우울한 마음을 최대한 이제 그 중화시켜서 제로로 만들려고 하는 것입니다. 아, 이런 것을 이제 그 젠 골프, 그러니까 일본말로 이제 발음을 해서 젠인데 우리 식으로 얘기하면 이제 선골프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복습을 하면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다. 복습은 예술과 그 예습과 달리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은 아니라고 이제 하지만 몇 번이고 복습을 하면 새로운 사실이나 느낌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골프 연습 중에 가장 효과 있는 연습은 라운드가 끝나고 연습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복습을 몇 번이고 계속 하다 보면 새로운 사실을 깨우칠 수가 이제 있습니다. 마침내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사실이 잘못된 것이라는 그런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현명하려면 침묵을 지켜라. 골프를 치면서 자주 침묵을 그 지켜야, 지켜야 할 때가 있음을 잘 알아야 합니다. 침묵이란 무엇입니까? 몸과 마음, 영혼까지 완전히 조화를 이루기 위한 그런 노력입니다. 침묵은 사람을 현명하게 만들고 지혜롭게 이제 합니다. 이제 침묵해야 할 때 이렇게 자주 각성을 한다면 뛰어난 스코어를 이제 기록하는 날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말을 할 때는 생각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침묵할 때는 또 생각을 이제 많이 할 수 있어서 지혜롭게 플레이를, 플레이를 할 수 있다, 이제 그런 뜻입니다. 열 번째는 뛰어난 말에도 채찍을 칠 필요가 있다. 또 현인에게도 충고라는 채찍이 필요하다. 골프란 끝까지 알 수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맞추기 힘든 퍼즐과 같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골프를 잘 치는 사람이라도 하수가 해주는 한마디 도움을 받아서 더 큰 그 고민을 이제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골프에 있어서 최대의 적은 건방 떠는 것입니다. 겸손하지 않고 다 안다, 내가 다 안다, 또 내가 쳐봐서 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아주 좋지 않는 태도입니다. 정말 골프를 잘 치는 고수들은 가급적이면 말을 삼가고 남의 말을 잘 이제 경청을 하, 경청하려고 그렇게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어, 다음은 이제 지혜로운 사람은 본 것을 말하고 어, 어리석은 사람은 어, 들은 것을 말을 한다. 탈무드는 남에게 들었지만 확실히, 확실한 것이 아니면 말하지 말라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어, 골프 고수들은 어, 확실한 얘기만 하려고 하지만 어, 하수들은 이제 반대로 어, 전해 들은 어, 얘기를 어, 자기 얘기인 것처럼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이제 읊조립니다. 고수들은 남에게 훈수를 어, 잘 어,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어, 자칫 저, 자기가 틀린 생각으로 어, 남을 가르쳐서 어, 피해를 줄 수 있다. 아, 그런 점을 잘 이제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다음은 어, 동전 하나가 어, 하나가 들어있는 그런 어, 어, 항아리는 시끄러운 편이지만 에, 동전이 가득 찬 항아리는 아주 조용하다. 아, 그러니까 어, 이 말은 이제 골프에서만 그 해당되는 그런 말이 아닙니다. 가볍게 생각하고 허투루 그냥 쉽게 생각, 행동하는 그런 사람치고 내실이 있는 사람은 이제 없습니다. 골프에, 어, 골프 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당당하면서도 그 신중한 태도, 어, 즉, 어, 잘 그 침묵하면서 진중한 플레이를 하는 사람이 진짜 어, 강자입니다. 어느 누구라도 한 라운드를 하면서 실수를 안 하고 또 화가 안 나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런 실수를 배우는 기회로 받아들이고 어, 긍정적인 마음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빈수레가 여-, 어, 요란하듯이 투덜거리면서 어, 불평하고 어, 또 골프채를 내팽개치는 그런 어, 골프치고 어, 잘 치는 사람은 없습니다. 어, 골프를 쳐보면 어, 확실하게 그 사람의 품격이 노출됩니다. 아, 이상 그 탈무드가 말하는 그 골프에서의 열두 가지 지혜, 이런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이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